방금 전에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 나왔는데 방, 그 방송인 김어준 씨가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한동훈을 사살한다 하는 내용의 제보를 받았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요. 그 제보 내용을 보면 첫 번째, 체포돼서 이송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그리고 조국, 양정철, 김어준 체포돼서 호송되는 부대를 습격해서 구출하는 시늉을 하다가 달아난다. 그리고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묻어놓고 일정 시점 후에 군복을 발견하고 이제 북한 소행으로 발표한다. 한동훈 대표 사살은 북한 소행으로 몰아간다. 그리고 구출작전 목적은 후송부대 최대한 피해를 주어서 북한이 종북 세력을 구출하는 시도를 했다고 발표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쭉 돼 있는 거예요. 미국 몇 명도 사살해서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이야, 정말 저 출처 우방국 대사관인데요. 북한산 무인기에 북한 무게를 탑재해서 사용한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고 하면 이건 이제 외환죄까지 성립이 되는 겁니다. 내란 외환이죠. 내란은 내란이고 외환은 이제 전쟁인데, 이거 전쟁을 일으킬 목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외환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자가 그동안에 전쟁 이야기를 심심치 않게 했지요. 왜 그랬을까? 자꾸 그 생각이 드는 겁니다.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쳐들어왔을 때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이죠. 그때도 전쟁 얘기를 했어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통일이 되려고 그러면은 다 변해야 됩니다. 북한이 변해야 되고 또 주변 상황이 바뀌어야 되고 또 우리도 통일을 할 수 있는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경우에 따라 이제 군사적인 이런 역량까지 전부 이제 갖춰야 됩니다. 통일이라는 거는 준비해서 되는 일이지 그냥 되는 일은 아니다라는 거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준비한다고 해서 준비 진행되는 그 과정과 그 속도에 따라서 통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통일은 갑자기 찾아오겠죠.
저 따위 소리도 다 지금 이제 전쟁 준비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저런 미친 자가 이 나라에 한시라도 더 있는 게 정말, 물론 내일이면 끝나겠지만 너무너무나 위험한 일 아닙니까? 그리고 인간적으로도 아무리 믿고 자기를 배신했다고 그걸 죽이려고 합니까?
저건 미친 것을 떠나서 인간이기를 포기한 것 아닙니까? 한동훈 대표도 저 얘기를 들었을까요? 그래서 흥분했을까요? 아니겠죠. 만약에 그런 저 얘기까지도 들었는데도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했다면 한동훈 대표도 정상이 아니겠죠. 그럴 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김어준 씨가 어디에서 이렇게 제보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고요. 또 여러 가지 제보들이 많이, 뭐 김병주 의원 생화학 테러에 대한 제보도 받았는데 사실관계 전부를 다 확인한 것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지금 김어준 사무총장은, 아, 김어준, 어, 김어준 씨는 이분 공장장이라고 부르나요? 국회 사무총장한테 신변 보호를 지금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예, 믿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아무튼 하루만 좀 기도하는 심정으로 여러분 한번 버텨봅시다. 일단 빨리 끌어내리고 직무정지 시켜놓고 하나 둘 나온 다음에 우리가 놀라더라도 늦지 않을 겁니다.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생방송, 특별 생방송 윤석열 탄핵 저희가 준비할 테니까요. 널리 알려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예고 한번 보실까요?
성립되지 않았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가슴에 총구를 겨눈 자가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예. 그리고 어떤, 어떻게 이런 자를 용서할 수 있단 말입니까? 국민의힘 역사 앞에 죄를 짓는 겁니다. 이번 토요일 만약에 탄핵을 하지 않는다면 이월 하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은 그냥 지켜볼 수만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뭐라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마 이 개새끼야!
거대 야당의 의회 독재에 맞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